얼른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자, 얼른 들어가세요. 자, 자, 오늘 북어 하나씩 먹자. 들어가. 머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자, 들어가. 들어와. 들어가. 방으로 들어가. 얼른, 얼른 들어가. 설아 들어가 빨리. 설아 얼른 들어가. 이거 하나 물고 들어가자. 자, 이거 하나씩 먹어. 아이고, 자, 아이 좋다. 뜯는 거 봐. 잡고 뜯는 거 봐. 아이고, 아이고, 슬기 달래. 어. 왜 이렇게 뜯어놓지? 이거 봐. 아까 깜시도 그러더만. 좀 이따 보자. 그래. 슬기 줄게. 슬기도 주세요. 슬기도 주세요. 슬기 몸무게가 빠졌네요. 슬기도 주세요. 저 좀 봐. 먹는 거 쳐다보느라. 슬기야 줄게. 이거 먹어 얼른. 보라, 네가 물고 와서 여기다 던진 거. 신바, 네 오줌 똥 싸고 와서 줄게. 지금 먹을래? 당최 시끄러워서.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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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좀 봐, 얘 눈 좀 봐, 눈 좀 봐, 눈 좀 봐. 우리 슬기 눈 좀 봐. 어떻게 발동도. 이 새끼 앉아. 이 새끼 북어로 너 터져야지 정신 차. 앉아. 강산이 앉아. 강산이 앉아. 슬기 앉아. 강산이 앉아. 그렇지. 자, 슬기 얼른 물으세요. 자, 강산이도 한번 물어봐. 왜? <laughs> 저 새끼. 자, 먹어봐. 먹어봐. 못 먹겠어? 못 먹겠어? 어? 슬기 먹네. 니도 먹어봐. 싫어? 잘라줄게. 먹어, 이 바보야. 여기 바닥에 있는 거 북어 몸에 좋은 거야. 진이도 하나 물고 갔고요. 단이도 하나 물고 갔고. 이거 조밥을 내놓고 어떻게 하나 보자. 야, 우리 돈가스 먹을 때 미리 잘라놓고 먹듯이 이것들도 미리 이렇게 잘라놓고 먹네. 왜 안 먹어 너는? 바보 멍충아. 야, 너 거나 먹어. 너 거나 먹어. 일로 와. 강산이 이거 먹어. 강산이 이리 와. 강산아. 무섭게 생겼어. 어휴, 다리도 없는 게, 그치? 무섭게 생겼어. 슬기 욕심 좀 봐. 두 개 다 갖다 놓고 먹는 거 좀 봐. 저거 좀 봐. 이거 먹었다, 저거 먹었다. 좋댄다. 강산이 안 먹어? 먹지 마. 먹기 싫어. 자, 우리 번개도 하나 먹어볼까? 번개 먹을 수 있겠어? 응, 먹어. 천둥이도 하나 줄까? 응. 어, 이거 대가리가 부서졌네? 미안해. 안 먹어? <laughs> 자, 먹어. 응.
먹는다, 먹는다. 심바 왜 더 놀고 와? 안 돼, 안 돼. 더 놀고 와. 근데 아까 하나 준 거 어디 갔어? 아이고, 이거 빨리 먹고 들어가서 먹고 싶어서. 보라 들어가. 그렇지. 보라도 하나 줄게. 어, 알았어. 줄게. 걸렸다, 대가리가. 왜 먹어? 왜 안 먹어? 이것도 보자. 이야, 얘 안 먹네. 제니 봐라, 저기 제니. 슬기하고 찢어 먹는 소리들. 슬기 신났다, 슬기 신났어. 이것들 보자. 또 자리 바꿔서 먹네. 자, 이제 금동이 나갈 차례. 얘는 안 먹고 사료 먹네, 얘. 심바도 먹고. 아이고, 보라야. 와, 완전 박살을 내놨네. 야, 슬기 두 마리 먹네, 두 마리 먹어. 제니 다 먹었어. 이야, 대단하다. 이것들 다 먹었어. <laughs> 잘생겼다, 우리 강산이 네 집 겐지. 응? 네 집 아들인지 잘생겼다. 야, 보라야, 이게 뭐이나. 이것들은 안 먹어서 사료 먹네. 이것들 안 먹어. 니네 다 회수. 니네 거. 심바 다 먹었다, 심바도. 저거 남았네, 이제. 에이? 응. 잘 먹네. 얘하고 지금 몸무게 재봤거든요. 24.8. 아니, 아니. 25.8. 잠깐만요. 다시. 내가 25.8 맞나? 24.8. 24.8. 제가 강산아 24.7. 아유, 이거 달라고. 이거 치워야 되겠다. 알았다. 얘네 봐봐. 지금 저 북어도 뜯어서 먹는 둥 마는 둥 하고 사료만 먹어요. 아이고, 잘하고 있어, 우리 금동이. 잘하고 있어. 야, 근데 얘가 훨씬 몸무게 많이 나갈 것 같은데. 얘가 어떻게 이렇게 0.1kg 차이면은 거의 뭐 똑같을 건데. 잠깐만. 와, 봐요. 거의 다 먹어가죠. 이 지금 슬기 약 먹이려고 지금 준비하는 동안 이렇게 많이 먹었어. 야, 금동이 진짜 많이 변했다. 어? 금동아. 아유, 멋있네. 더 먹어. 이따 먹을래? 새벽에 먹을 거야? <laughs> 강산이 약, 아, 저 슬기 약 좀 먹이고.